김건희는 주식을 아무것도 모른다. 이런 식이었거든요. 검찰 불기소 결정서.
주식 전문성이 부족한 일반 투자자인 김건희 여사로서는 상장사 대표인 권오수 전 회장이 주포와 선수들을 모아서 시세 조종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기 어려웠을 것이다.
김건희 순수설. 어, 아무것도 모른다 이거야.
아, 나 이거 미치겠다 진짜.
어, 순수한데 이십삼억 벌었어.
예.
주가 조작범들은 아이피 추적을 따돌리기 위해서 당시에는 휴대용 공유기 에그라는 것을 많이 활용을 했나 봐.
예. 어, 그 와이파이 그건데?
어, 요, 요거.
어, 아, 아.
그렇죠.
어, 휴대용 와이파이. 그러니까 요거는 추적하기가 어려워서 주가 조작범들이 요거를 많이 활용했었나 봐요.
아, 예. 어, 어.
근데 이번에 그 통화 녹취 보면은 요 얘기를 합니다. 또 김건희가.
검찰은 주식 전문성이 부족한 김건희라고 했는데 <laughs> 김건희가 증권사 직원한테 아, 주식용 와이브로 에그가 있다고 하던데. <laughs>
엄청 전문적이네.
어, 주가 조작범계 닭이야 다.
알아.
다 알아. 모르는 게 없어.
어.
전문가야 저 정도면.
와, 이거 뭐야? 이거 끝이지 뭐.
어, 저 정도면 다 알잖아.